안녕하세요. 몽클세라믹의 미니 쪼꼬미들 소개시켜드립니다. 지금 작업을 하다가 엎어놨는데 너무 귀여워가지고 한번 소개를 시켜드리려고 영상을 찍고 있어요. 쪼꼬미 6 곱하기 6cm짜리 콩분 아가들입니다. 똥머리. 이쪽에는 똥머리의 향연이에요. 짠! <laughs> 똥머리 아가들 6 곱하기 6cm 개당 15,000원 하고 있는 친구들이고요. 얘는 살짝 더 사이즈가 크게 나왔어요. 여기 위에서 보셔도 보이시나요? 살짝 진짜 미세하게. 이게 100% 저희가 수제로 다 만들기 때문에 이 친구보다 조금 넓은 거 보이시죠? 네, 그래서 판 작업해서 얘를 이제 만들 때 조금 더 길게 잘랐나 봐요. 네. 그래서 이렇게 다양한 아이들 새로 나왔답니다. 똥머리 신상을 제가 쭉쭉 뽑고 있어요. 몇 개 그려보니까 너무 귀엽게 생긴 것 같아가지고 제 마음에 쏙 드는 바람에 제가 아주 아주 많이 뽑아내고 있답니다. 콩분을 좀 신상을 예쁜 거를 다시 그래서 좀 히트를 치고 싶은데 반응이 어떨지는 모르겠어요. 제 눈엔 예쁜데 이게 다 기호가 따로 있고 이게 유행하는 조금 보편적으로 다들 선호해 주시는 그림은 따로 있더라고요. 그래서 내 눈에 예쁘다고 해서 무조건 남들한테도 다 예쁜 게 아니더라. <laughs> 네, 그렇습니다. 아무튼 이렇게 똥머리들 엄청나게 다양하게 그려놨고요. 이쪽에는 똥머리 말고 조금 더 긴 머리 친구 또 였어요. 네. 요것도 만들어 놓고 나니까 너무 이쁜 거예요. 예뻐 보이는 거예요. 그래서 요것도 작업을 한참 더 할 예정입니다. 우리 긴머리 친구들, 소녀들 너무 귀엽죠? 빵긋빵긋 웃고 있는 우리 소녀들 시리즈로 제가 쫙 뽑아가지고 모아놓으면 너무 사랑스러울 것 같아요. 그쵸? 전 얘가 너무 예쁘네요. 네. 요거 작업을 열심히 해가지고 구워서 완제품 나왔을 때 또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몽클 콩분 많이 사랑해주세요.